나는 항상 있었던 뱃살을 어떻게 하면 뺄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 인터넷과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통해 다양한 운동 루틴을 시도해보기로 했다. 오랜 시간 동안 앉아서 일하는 생활 패턴 때문인지 유독 뱃살이 잘 빠지지 않았다. 첫 번째로 시도한 것은 일반적인 유산소 운동이었다. 매일 아침마다 조깅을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오 분도 채 뛰지 못해 헉헉대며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하지만 혼자서 포기하지 않겠다는 다짐으로 조금씩 시간을 늘려갔다. 일주일이 지나자 삼십 분 동안 꾸준히 뛰는 것이 가능해졌고 뱃살이 사라지지는 않았지만 체력이 좋아졌다는 것을 느꼈다. 유산소 운동을 어느 정도 적응한 나는 이제 무산소 운동을 병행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복근 운동은 좀처럼 하고 싶지 않았지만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다는 말을 듣고 여느 날처럼 매트를 깔고 유튜브에 올라온 복근 운동 영상을 따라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플랭크 자세 하나도 제대로 버티지 못했지만 며칠간 꾸준히 하니 조금씩 버틸 수 있는 시간도 늘어났다. 특히 러시아 트위스트나 크런치 같은 동작이 심장이 터질 것처럼 힘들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머릿속에서는 하루빨리 변화를 보고 싶다는 생각이 날 더욱 움직이게 만들었다. 운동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느낀 점은 식단 관리였다. 운동 후에는 꼭 단백질을 섭취하도록 마음먹었다. 고기, 생선, 콩류 등 다양한 단백질원을 섭취하며 지방의 섭취는 줄이려고 노력했다. 특히 가공된 음식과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수는 최대한 피하고 하루에 삼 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였다. 물은 나의 포만감을 높일 뿐만 아니라 체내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또 한 가지 주의했던 점은 매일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것이었다. 저녁 시간대의 절식은 내 몸의 체중 감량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 이렇게 몇 주가 지난 후 나는 거울 속에서 확연히 달라진 나의 모습을 조금씩 발견하게 되었다. 이전보다 뱃살이 줄어들고 더 탄탄해진 복근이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처음엔 그렇게 보이지 않았던 변화가 꾸준한 노력 끝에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차근차근 일어나는 것을 보니 더욱 동기부여가 됐다. 단순히 숫자상으로 보이는 체중의 감소가 아닌 좀 더 건강하고 활력 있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된 것이다. 결국 뱃살을 빼는 효과적인 운동, 루틴은 한 가지만의 문제가 아니었다. 유산소와 무산소 운동의 조화를 이루며 식단 관리와 충분한 수면도 하나의 일환으로 중요했다. 무엇보다 지속적인 실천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처음에는 그 길고 긴 여정이 무척이나 낯설고 힘들게 느껴졌지만 어느덧 그 모든 과정이 나의 일상생활이 되어버렸고 오히려 그렇게 생활하는 것이 전보다 훨씬 나는 좋아졌다. 그렇게 나는 뱃살 탈출이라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었다. 이는 앞으로도 계속 지켜야 할 나만의 건강 습관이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언젠가부터 인터넷과 여러 매체에서 디톡스 주스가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가 터져 나왔다. 사람들은 이를 마시면 몸속에 노폐물이 빠지고 피부가 훨씬 맑아지며 몇 주 만에 체중이 몇 킬로그램씩 줄어든다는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다. 몇몇 유명 인사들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주스를 마시고 나는 이렇게 건강해졌다고 주장하면서 한때는 전 세계적으로 디톡스 주스 열풍이 불었다. 이야기는 소셜미디어에서 시작된다.
유명 인플루언서 A는 어느 날 아침 빠질 만큼 빠져냈던 몇 킬로그램을 자랑하는 에스엔에스 글과 함께 매일 아침 디톡스 주스를 마시기 시작했다는 글을 올렸다. 그가 올린 사진 속에는 녹색의 주스가 담긴 유리잔이 담겨 있었고 반짝이는 피부와 잘록한 허리선이 눈에 띄었다. 이를 본 그의 팔로워들은 댓글에 무슨 주스를 드시나요? 라는 질문을 남기기 시작했다. 사실 디톡스 주스의 개념은 그다지 새로운 것은 아니다. 옛날부터 특정 채소나 과일로 만든 음료를 감사하는 문화는 여러 국가에서 존재해왔다. 단순히 맛을 위한 것뿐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음용되곤 했던 것이다. 하지만 현대에 와서 사람들이 디톡스 주스를 찾는 이유는 다소 다르다. 그들은 마시는 것만으로도 몸에 불필요한 재료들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고 더불어 말끔한 몸매까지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랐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을 강화하는 이야기는 어디에서든 쉽게 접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나 이 같은 열풍 속에서도 과학을 기반으로 한 자문이나 비판의 목소리는 있었다. 의학 전문가들은 대개 디톡스 주스가 건강한 생활 방식의 대세로 자리 잡는 것을 경계하면서 그것이 결정적 역할을 한다는 과학적 증거는 부족하다는 점을 지적했다. 디톡스, 즉 해독을 하는 주된 기관은 실제로 우리 몸의 간과 신장이다. 이들은 매일 효율적으로 몸에 들어온 해로운 물질을 걸러낸다. 특히 전문가들은 특정 주스를 마신다고 해서 특별히 몸의 해독 능력이 강화되지는 않는다고 밝혔다. 오히려 지나치게 정제된 주스 다이어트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의 균형이 깨질 위험이 있을 수도 있으며 섬유소 부족으로 인해 오히려 소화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경고했다. 피부가 깨끗해지고 체중이 감소하는 효과 역시 단기적으로 발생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는 장기적인 건강 개선에 안정적이지 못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신선한 과일과 채소의 섭취 자체는 건강에 이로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은 당연하다. 중요한 것은 단기적인 체중 감소나 외적인 변화가 아닌 전체적인 건강을 고려한 균형 잡힌 식단의 유지다. 메인 식사 대용으로 디톡스 주스를 탐닉하기보다는 다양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즐기며 필요에 따라 신선한 주스를 피로 회복 용도로 가볍게 섭취하는 것을 추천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사람들은 어느 한 가지를 무조건적으로 추구하기보다는 그에 따른 다양한 측면을 고려해야 한다는 교훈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된다. 중요한 것은 언제나 균형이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라면 유행에 휘둘리기보다는 스스로에게 맞는 지혜로운 선택을 해야 한다는 점을 마음에 새기는 것이 필요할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 겨울의 추위가 시작되면 눈으로 덮인 풍경과 난로 옆에 아늑한 저녁뿐만 아니라 계절을 가득 채우는 감기와 독감의 물결도 불가피하게 찾아옵니다. 따뜻하게 옷을 입고 비타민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질병을 예방하기 위한 일반적인 전략이지만 운동이 면역체계를 겨울철 질병으로부터 강화하는 데 미치는 강력한 영향력을 아는 사람은 적습니다.
작은 마을에 살고 있는 에밀리를 만나보세요. 그녀는 겨울이 잔인하고 혹독한 곳에 살고 있습니다. 매년 첫 서리가 내린 들판에서 에밀리는 감기와 콧물에 시달리며 침대와 소파를 오가는 예측 가능한 사이클에 빠져버립니다. 더 이상 이런 상황을 반복하고 싶지 않은 그녀는 이번 겨울은 다를 것이라고 결심했습니다. 에밀리의 여정은 연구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도서관 사서로서 주제에 깊이 파고드는 재능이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규칙적인 운동이 몸의 방어 기전을 강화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특히 운동이 백혈구 우리 몸의 주요 방어군의 순환을 돕고 면역 기능을 억제할 수 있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배웠습니다. 이 지식을 실천에 옮기기로 결심한 에밀리는 다양한 운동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루틴의 핵심은 유산소 운동으로 심혈관 및 면역 증진에 잘 기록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에밀리는 복슬복슬한 귀마개를 착용하고 서리 낀 수평선 위로 태양이 반짝일 때 브리스크한 산책을 위해 나갔습니다. 차가운 공기는 그녀에게 활력을 주었고 그녀는 새롭게 내린 눈 위에서 발소리를 내며 조용한 거리의 평온함을 즐겼습니다. 격일로 에밀리는 요가를 통합했습니다. 그녀는 요가가 단순한 유연성 향상 이상의 혜택을 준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요가의 깊은 호흡과 명상적인 측면은 그녀의 스트레스 수준을 상당히 낮추었습니다. 부드러운 악기 음악을 틀고 down dog과 전사 자세를 흐르며 몸의 따뜻함이 밖의 차가운 세계와 대조를 이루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다음에 근력 훈련이 이어졌습니다. 에밀리는 근육을 키우기 위한 것만이 아니라는 오해를 불식시키며 작은 덤벨을 들거나 팔 굽혀 펴기, 스쿼트와 같은 체중 운동을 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근육 톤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순환을 향상시키고 건강한 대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모두 강력한 면역 체계를 유지하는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이 여정 동안 에밀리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초기에는 겨울 동안 동면 모드를 선호하던 가족이 점차 그녀와 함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지역 실내 수영장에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물속에서 splash cardio라는 주간 에어로빅 세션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할아버지조차 관절염 증상이 있는 관절을 따뜻하게 해주는 물에서 수정된 동작을 수행하며 함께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에밀리의 새로운 운동 프로그램의 진정한 증거는 겨울이 진행됨에 따라 나타났습니다. 친구들과 이웃들이 계절 감기에 시달리는 동안 에밀리와 그녀의 가족은 놀라울 정도로 건강했습니다. 운동의 엄격한 규율보다 담요의 따뜻함을 갈망하며 피로한 날도 있었지만 그녀의 인내는 결과적으로 보상받게 되었습니다. 봄꽃이 피어날 즈음 에밀리는 가족을 모아 자신들이 이룬 성과를 돌아보았습니다. 이 몇 달간의 땀과 결단력은 새로운 시각을 새겼습니다. 운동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예방적 방어의 한 형태, 즉 그녀의 할머니가 만든 푸짐한 스튜와 비교할 수 있는 영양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되돌아보며 에밀리는 자신의 여정을 단순한 건강한 겨울이 아닌 결단력에 대한 헌사이자 그녀의 지역 사회에 대한 모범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다른 사람들이 신체 활동의 기쁨과 이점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피트니스 모임을 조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누구나 다음 겨울의 공격에 대한 저항의 방패를 자신의 헌신과 움직임으로 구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하여 운동의 영향력은 단순한 신체 건강을 넘어 연결과 공동체의 회복력을 강화하는 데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는 겨울 웰빙의 초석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한적한 일요일 아침, 소진은 창문 가득히 쏟아지는 햇살을 느끼며 침대에서 천천히 일어났다. 최근 들어 업무 스트레스와 잦은 야근으로 몸과 마음이 지쳐있던 소진은 휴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감했다. 친구들에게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을 물었을 때 두 가지 운동이 제안되었다. 필라테스와 요가. 소진은 필라테스 스튜디오와 요가 스튜디오를 모두 시도해보기로 했다. 그녀의 첫 번째 목적지는 집 근처의 아늑한 필라테스 스튜디오였다. 필라테스는 코어 근력을 강화시키고 자세를 개선하는 데 탁월하다는 이야기를 들은 소진은 적지 않게 기대하고 있었다. 스튜디오에 들어서니 전문적인 기구들과 밝은 조명이 그녀를 맞이했다. 선생님은 그녀에게 천천히 기구 사용법과 함께 호흡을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주었다. 처음 몇 세션 동안은 낯설었지만 그녀는 점점 몸의 작은 근육들이 탄력을 얻는 것을 느꼈다. 직장 책상 앞에서 구부정해진 그녀의 허리도 조금씩 펴지는 것 같았다. 하지만 소진은 대안을 모두 시도해보고 싶었다. 그렇게 다음 주말에는 친구와 함께 요가 스튜디오를 방문했다. 요가는 내면의 평화를 찾고 유연성을 기르는 데 도움을 준다고 들었다. 스튜디오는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였고 은은한 향초 냄새가 공간을 채우고 있었다. 요가 선생님은 소진에게 깊은 호흡과 함께 다양한 자세를 보여주었고 그녀는 부드럽게 몸을 움직이며 자신을 이완시킬 수 있었다. 매번 동작을 따라갈 때마다 소진은 몸과 마음이 하나 되는 새로운 경험을 느낄 수 있었다. 그녀는 요가 매트 위에서 미소를 지으며 자신이 그동안 받은 스트레스를 조금씩 내려놓고 있음을 깨달았다. 일주일에 두 번씩 필라테스와 요가를 번갈아 가며 경험한 소진은 차츰 자신의 몸이 더 건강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각 운동 특유의 장점을 모두 경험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필라테스는 그녀에게 신체적 도전을 제공하였고 요가는 마음의 안식을 가져다 주었다. 무엇이 그녀에게 더 적합했냐고 묻는다면 소진은 아마 어디까지나 개인의 필요와 목표에 따라 다르다고 말할 것이다. 결국 소진에게 있어서 최고의 선택은 둘 다 체험하며 그날 그날 자신의 필요에 따라 선택하는 것이었다. 소진의 이야기는 끝이 없을 것 같다. 그녀는 여전히 두 가지 운동을 모두 즐기며 자신만의 균형을 찾고 있다. 이제 그녀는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미소 짓는다. 그녀의 하루는 선택의 결과이자 배움의 연속이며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시간임을 깨달았기 때문이다.